뒤, 뒤, 뒤. 온 거 같죠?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붙었지, 붙었지. 뒤, 뒤, 뒤도 와. 뒤, 뒤, 뒤. 이쪽, 이쪽, 이쪽. 붙었죠, 붙었죠. 보혜님. 힐힐. 시면의 하늘. 서푼이 노리고. 아, 이 타깃이 왜 여기인데? 하이스티얼? <laughs> 보라 잡혔나? 조상무님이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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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으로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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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용무기 2단 평님. 내가 여기서 당하나? 내가 당했어. 바울 조상무님 노리고. 평님 노리고 찔러가죠? 이게 통하나? 조상무님의 분신. 아이고, 안 통했어, 안 통했어, 안 통했어. 파콜이야, 파콜. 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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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자, 용목이 3단. 육님이죠? 서프님 노리고. 레이드 중이죠? 레이드 중이야. 오르펜 레이드 중인데. 일단은, 자, 여기서 까치라백님 노리고. 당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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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했어. 스킬 한방님 당했고, 당했고, 당했고. 인원 차이는 많이 나는데. 천나라님 당했죠? 용무기 3단 6님. 서포트 파이어 피닉스 칸nem 노리고. 오르펜 누구 치나? 누구? 안 노리나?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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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잡긴 잡겠네. 그치? 잡긴 잡겠어, 지금. 자, 이쪽으로 빠지고. 줄레님 노리고 있죠? 오르펜이? 싫어졌어, 싫어졌어. 싫어졌고. 다시, 다시, 다시 왔지? 아, 이거는 바로 파콜, 바로 파콜. 바로, 바로 파콜. 아, 이거 바로 파콜. 뒤쪽 후미 쪽 파티. 공조가 안 됐어, 지금. 두 파티인데. 뭐, 오나? 와, 와, 지금 와. 이거는 한 파티, 지금 보이는 파티 한 파티. 오죠, 오죠, 쭉 오죠, 쭉쭉쭉쭉쭉. 여기서는 어떻게? 한번 버티고 다른 파티 올 때까지, 그치? 킹칸님.
파티 무적, 파티 무적. 피닉스 지카님 지졌난데? 킹카님 공님 노리고, 공님 노리고. 시면의 하늘님 중재자 징후 받고 있죠. 킹카님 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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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버티겠지, 버티겠지. 에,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뒤쪽, 뒤쪽, 뒤쪽. 든해슬님, 보혜님 노리고요. 앞뒤로 포위됐는데 이거는 자, 전투님 타깃, 타깃. 누구누구 위쪽, 위쪽. 저기도 있나봐, 저기도 있나봐, 저기도 있나봐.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따로 분산됐나? 그러나 여기 굉장히 불리하죠? 두팟, 두팟. 지금 당했어, 당했어. 이거 파콜에도 이 자리인데. 위, 위. 아, 순식간에 이렇게 모여들었지. 기상에. 이게 그분이 뭐 호출명령이고 뭐 온다 뭐 이렇게 매일 하는데. 아, 그분이 누군데 도대체? 응? 경비라면서. 경호원이면 내가 그렇다 쳐. 응? 경호원이면 혹시, 아, 그분이 이제 오고 하니까 이제 맡은 일을 해야 된다고 하지만, 아니, 경비가 뭐 누가 오고 어쩌고 뭐 한다고 따라가고 해야 되나? 응? 맞다? 경호원이야? 또? 또 바뀌었어 이제 직업이 갑자기? 경비야 경호원이야 동아님. 그분이 누구야? 경비대장을 말하는 거야? 아니 그걸 뭐 산 거 있어? 사실 필요 없어 그거. 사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캐시템 그 저기 상자 까는 거는. 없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절대 사지마. <laughs> 아니 힘들게 이 추운 날 경비 서가면서 우들우들 떨고 그런 돈을 왜 그 상자 까기 캐시템을 살라 그래. 이 귀마개 있잖아, 털로 된 거. 그걸 사, 동아니. 귀 따뜻하게. 붙었나? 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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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박가님. 박가님이고 쌀까님이죠. 용목이 3단 쌀까님. 여기 카오가 됐어. 이제 미스 조심해야 되는데. 쌀까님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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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이거 많지가 않아, 많지가 않아, 많지가 않아. 지금 인원이 멤버님 박가님 노리고요. 용목이 3단 빨까님이 안 잡혀. 빨까님이 쌀까님만 잡히네. 짬마님 노리고요.
자, 특히 이게 이제 렉으로 미스가 계속 나면은 이거 지금 용무기 3단 차고 대형 사고 날 수도 있어. 쌀까니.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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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용무기 3단 투명님. 철갑칭호 받고 있죠. 보혜님 노리고요. 저쪽 좌측 끝에 희면의 하늘님. 난비님 노리네. 등허리 등허리 맞고 난비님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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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가 걸렸어. 에, 당했어 당했어. 점사 맞았고. 이쪽에 캣님 당했고 당했고 박가님 당했고. 사상자들이 많이 생기는데. 여기 조상무님이죠. 이쪽 조상무님 타겟이 뭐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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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남비님 노리고 도도스타님 당했고요. 여기 천나라님 당했고 당했고 당했고. 지금 전면전이라고 봐야겠는데. 용무기 3단 6님 과소평가 칭호 받고 있죠. 아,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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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진짜 그 뭐 정부 청사 같은 비슷한데 경비수나 그치? 주차장까지 일단 안내하고, 그치? 책임자가 또 퇴근하면, 그리고 이제 쑥 앞장서고 이제 이 정장 같은데 그 뭐 비듬이나 먼지 같은 거 있으면 또 털어드리기도 하고, 응? 이런 걸 하나 봐. 일반적인 거는 영어로 물어보다가 이거 욕할 때는 러시아어로 하시는 거 아니야?